네, 샬롬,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시편 삼십육 편과 삼십칠 편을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을 이 두 장의 말씀도 어, 여전히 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개인의 삶을 어, 경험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깨달은 바를 이제 그 후대에게 또 자손들에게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권하고 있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죠. 특히 우리가 읽을 삼십칠 장의 말씀 같은 경우는 아마도 이 다윗이 조금 나이가 들었을 때 썼던 시편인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젊은이들이 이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좀 내심 부러워하는 거예요. 또 이런 의문도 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악을 일삼고 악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형통할까? 왜 이렇게 잘 살까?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주님을 따라간다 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고통을 받고 힘들고 그렇게 어려운 삶을 살아갈까? 하면서 이 젊은이들이 회의감에 든 거예요. 신앙에 대한. 그래서 그러한 젊은이들을 향하여 다윗이 하는 어, 내용 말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금방 풀과 같이 채소와 같이 배버림을 당하게 되어지고 금방 쇠잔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거나 부러워하기보다는 너희가 가져야 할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이 무엇인지 삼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또 좋아하는 말씀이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삼 절입니다. 삼 절부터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벌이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다윗은 우리의 삶이 악을 만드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라, 잠잠하라, 참고 기, 기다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좀 마음속에 잘 받아들여지시나요? 도대체 어떻게 저에게 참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인지. 이렇게 교회도 안 다니고 악을 일삼으며 정말 누가 봐도 악한 사람인데 그 사람 너무나 잘 살고 잘 먹고 잘 지내는 것을 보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좋은 마음이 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죠? 그들에게 너무 시선을 빼앗기지 말라. 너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을 생각하고 그 의를 쫓아 살아가기를 위해서 힘쓰라 라고 다윗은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것을 보고 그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로움만 쫓아 바라보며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어떤 마음을 한, 말씀을 하냐면 삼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의를 행하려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에 있대요. 그래서 그의 걸음에는 실족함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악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가진 사람, 말씀을 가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가진 사람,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 사람, 그러한 하나님의 법과 성령의 열매들이 있는 사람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다. 늘 우리 마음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은혜만 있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많아요. 지금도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정말 악하게 살아가는 삶, 지독하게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그 사람들이 더 잘 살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 사람들인가요? 현세가 아니라 내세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 내세는 지금 당장 내 눈 앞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현세를 살아가죠.
그러나 우리가 하늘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던 그 소망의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게 된다면 그들에게 없는 참된 평안, 그들에게 찾아볼 수 없는 참된 위로, 그들에게 찾아볼 수 없는 참된 행복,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저는 분명히 발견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으로부터 우리를 끊임없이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 은혜의 풍성함을 서로 누리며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위로와 평안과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부러운 마음에 가슴을 치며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오직 예수님, 결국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그 겨름이 완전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 발걸음을 반석 위에 두시사, 우리 그 걷는 모든 발걸음이 주 안에서 견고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